안녕하세요. 주간 DMD입니다. 오늘은 학교 특강 소식과 학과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먼저 특강 소식입니다. 올해의 첫 번째 DMD 디자이너 특강은 마비노기로 유명한 전 넥슨 현 데브케 주식회사 시스템개발본부의 최문영 본부장님을 모시고 진행됩니다. 특강은 10월 27일 수요일 오후 6시 30분부터 8시 30분까지 2시간에 걸쳐 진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을 참조해주세요. 다음은 학과 소식입니다. 한국디자인진흥원은 제품 개발에 필요한 디자인 소재와 기술을 라이브러리로 제공하는 DK워크 CMF 아카이브를 오픈했는데요. 저희 학과 강명지 교수님과 박현아 졸업생의 개선 내용이 반영된 결과물이라고 합니다. 컬러, 소재, 마감 관련 소재 기술 정보와 기업 정보 검색 시 많은 활용 바랍니다. 이상 주간 DMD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